태인이 한번 잡아보세요, 좀 이따.
태인아, 너는 저 지승이를 이겨봤잖아, 금세. <laughs> 몇 년 됐다. 아, 참.
올라왔어 지금.
와, 태경이 진짜 크시네요. 너무 커졌다. 네, 너무 커졌다. 너무 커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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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센데요?
이번에 오버롤로 이겼잖아, 너. <laughs> 잘해봐.
아니 아니 왜 이거
아니 진짜.
너무 초등학생 같으니까 지금 야, 지승이가 웃잖아.
아 진짜 아니 너무 세요.
<laughs>
데이.
어, 어,
지금 운전하지 않지?
아니 세게 안 하고 있어.
형 동생 없지?
아 아니요.
아니야, 지승이 속으로 어린 것이. <laughs> 등치만 크다 이거.
와 진짜 재밌었네.
야, 아니야, 지승이 살살 오, 손목 오픈되고 있어.
오. 좀 어때 손목 좀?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약간 추피를 넣거든요.
야, 내가 지승이하고 한번 왼손 해보자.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캡 어떻게 빼요?
너랑 나랑 똑같잖아.
태경이 받아준단 말이에요. 받아줘야 돼.
뭔가 약간 복수의 느낌이 살짝 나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오. 아. 아. 오. 오.
네, 고! 네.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얘가 엄청
정말 엄청 좋으신데요?
태경이가 아, 이번에 나온 신제품입니다. 신제품.
아, 인사, 예, 아, 예.
맞아.
Change my mind.
사람이 아니라
When it's good, it's amazing.
야! 야, 넘길 때도 그 소리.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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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근데 너도 웬만하면 안 죽겠는데?
경기 중간에
와, 탁 엄청
There's no other way. When it hurts like this.
연애가 못
When it hurts like this.
진짜 깡 사이드로 넘기셨네요.
예, 사이드가.
We hold each other high,
새끼 손가락 쓰기 싫었는데 쓸 수밖에 없네.
어.
but we fall a thousand times. But I'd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love behind.
제가 듣기로는 훈련할 때는 팔십 퍼센트 힘으로만 하라고 했는데
때에, 때에 따라 그러신 것 같아요.
When
항상 그러시진 않지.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easy.
이제 하다가 약간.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